북한은 주적이 아니다. 그 말 한마디의 무게. 북한은 주적이 아니다. 최근 장관 후보자의 이 한마디, 그저 말 한마디로 넘길 수 있을까요? 북한은 지금 이 순간에도 핵을 만들고 미사일을 쏘고 대한민국을 주적이라 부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아니라 합니다. 군의 존재 이유는 명확해야 합니다. 누구를 막고 무엇을 지키는가. 주적 개념을 흐리는 순간 군의 방향도 전략도 흔들립니다. 평화를 원한다면 더 냉철해야 합니다. 적을 모른 채 평화를 말하는 건 현실이 아니라 환상입니다. 북한은 주적이 아니다. 이 말은 이상주의가 아니라 국가 안보의 공백 선언입니다. 주적을 잃은 군대는 방향을 잃고 방향을 잃은 국가는 존재를 잃습니다. 진짜 평화는 말이 아니라 현실을 직시할 때 시작됩니다.